자, 오답 한번 진행을 해보겠습니다. 풀어온 거에 대해서. 일단 여기 같은 경우에는 육십구, 칠십 번이 오답이었는데 얘 같은 경우에는 그 영상이 있으니까 이걸로 한번 다시 복습을 해보게 하고 싶지만 그 오늘이 또 새해 마지막 날이어서, 아, 새해? 어, 이제 이천이십이 년의 마지막 날이어서 그냥 해설을 다 해주는 걸로 하겠습니다. 그리고 결국 애플 펜슬 펜촉은 갈았어요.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, 지금. 자, 해설 진행할게요. 다음 중 제곱근을 잘못 구한 것을 모두 고르면 이라고 되어 있어요. 자, 뭐의 제곱근이죠? 육십사의 제곱근. 그러니까 이제 A의 제곱근은 뭐라고? 두 개라고. 그럼 어, 그럼 한 개일 때가 있어요? 제곱근 A는 그냥 A에다가 루트를 씌운 걸 보고 제곱근 A라고 하는 거고, A의 제곱근은 루트 A가 있고 마이너스 루트 A가 있기 때문에 두 개다 이 말입니다. 그러면 자, 육십사의 제곱근 같은 경우에는 팔과 마이너스 팔, 어, 두 개겠네. 이렇게 구하는 거예요. 구분의 사는 뭐겠어? 삼 플러스 마이너스 삼분의 이가 될 거고, 어, 이거 조심하셔야 되는 게, 자, 루트가 들어있는 이 수의 제곱근이라는 건 얘가 지금 이미 제곱근이 돼 있는 상태인데 얘를 한 번 더 제곱근을 해달라는 거야. 그러면 보통 여기 안에 들어가 있는 숫자는, 이 숫자는 제곱수일 가능성이 높아요. A가. 그러면 보니까 지금 삼십육이랑 이백이십오 둘 다 제곱근이잖아. 그럼 얘를 어떻게 바꿔줘? 육이라고 바꿔줘버려. 얘를 십오라고 바꿔줘버려. 그러면 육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육이 될 것이고 얘는 플러스 마이너스 루트 십오가 될 거잖아. 거기다가 얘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가 배웠지만 a가 영보다 클 때 마이너스 a의 전체 제곱에 루트를 씌운 것은 a다 라고 했었죠. 그래서 얘는 이게 아니라 영 점 오와 마이너스 영 점 오 둘 다 가능하다. 이렇게 문제를 풀어주시면 됩니다. 자, 칠십 번 가볼게요. 제곱근 뭐다? 어, 드디어 나왔네. 뭐라고 했어? 아까 제곱근 뭐는 그냥 숫자에 루트를 씌워라. 그러면 삼분의 팔이 나온다. 거기다가 어, 이거 봐 말했지. 루트 안에 들어있는 숫자는 거기다 또 한 번 더 제곱근을 물은 것은 웬만하면 이 친구가 제곱, 제곱수일 확률이 높다.
이십오.
그래서 이 친구가 이십오인데 이십오의 음의 제곱근이니까 마이너스 오가 될 거고, 그러면 이제 여기서 그냥 계산하는 것보다는 A와 B를 우리가 다 알고 있는 상태이니 A는 삼분의 팔 그리고 빼기 빼기 오가 되니까 팔 플러스 오 해서 정답이 십삼이 정답이 된다라고 알아두시면 좋겠습니다. 자, 칠십사 번 한번 가볼게요. 다음 중 어, 제곱근을 근호를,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것의 개수. 자, 이거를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. 무슨 말이냐? 자, 천천히 읽어볼게요. 제곱근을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는 것의 개수래요. 자, 제곱근이라는 건 일단 우리는 루트 A라고 생각할 수 있겠지. 이거를 근호를 사용하지 않는다? 어? 방금 배웠던 건데? 제곱수인 걸 찾으라는 거야.
오케이? 그러면 얘는 육분의 일이 될 것이고 육분의 일 제곱이 될 거고 얘는 일 점 삼의 제곱이 될 것이고 얘를 순환소수를 그 분수로 나타내면 구분의 사기 때문에 얘도 삼분의 이로 될 거잖아요. 그렇죠? 그리고 얘 같은 경우에는 십일분의 구가 될 거기 때문에 개수는 총 네 개가 정답이 됩니다. 어, 이거 같은 경우에는 선생님 어떻게 그렇게 빨리 보세요? 자, 우리가 삼십육이 제곱수인지 바로 알죠? 팔십일이 제곱수인지 바로 알죠? 똑같이 얘네들 같은 경우에도 그냥 분모와 분자를 그 따로 독, 독립적으로 따로 독립적으로 봐서 어 이거 십일의 제곱이네, 얘 구의 제곱이네, 이렇게 보면 됩니다. 자, 다음 가볼게요. 칠십오 번이네요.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이제 여기 자 우리가 학습이라는 게 뭐냐, 내가 이걸 천천히 읽은 이유가 뭐냐면 이 말뜻이 똑같이 나와요. 그러면 나는 이제 얘를 이걸 풀었을 때 내가 몰랐어, 무슨 말인지. 근데 이제는 이걸 보고 아 이게 이 말이구나, 그러면 알아둬야겠다. 알아둬야 돼요 실제로. 네, 그걸 알아두지 못하면 학습을 하지 않은 겁니다. 자, 가볼, 가볼게요. 또 나왔네. 뭐의 제곱근인데 루트의 형태로 나왔어. 그럼 뭐? 이십오라고. 그러면 이십오의 제곱근은 플러스 마이너스 오가 된다. 제곱근을 사-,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으니 기역은 맞습니다. 넓이가 사십구인 정사각형의 한 변의 넓이. 일단 이런 게 나오면 그리세요, 제발. 나도 그리는데 왜 니네가 안 그릴까? 자, 얘가 사십구라고 하면은 얘가 칠이겠네요. 한 변의 길이가 칠이니까 근호를 사용하지 않고 나타낼 수 있겠네요. 선생님, 근데 이게 근호 문제랑 무슨 상관이에요? 자, 넓이가 사십구면요. 보통 그 직사, 정사각형의 넓이는 한 변의 길이를 A라고 했을 때 A의 제곱이잖아요. 그쵸? 그래서 이제 A가 칠, 플러스 마이너스 칠이 된다라는 것인데 어, 여기서 마이너스 칠이 되지 않는 이유, 이유는 길이가 마이너스가 될 수는 없으니까. 자, 겉넓이가 구십. 자, 구십의 제곱수, 제곱, 겉넓이인데 지금 보면은 정육면체의 겉넓이라는 건 이렇게 될 텐데 면이 여섯 개죠. 그쵸? 그러면은 한 면의 넓이가 십오가 될 거잖아요. 구십에서 십육, 구십에서 육을 나눌 테니까. 근데 십오는 절대로 한 변의 길이가 그 자연수로 나올 수가 없죠. 어, 무슨 말인지 이해갑니까? 그래서 디귿은 될 수가 없다. 다음 가겠습니다. 칠십팔 번 갈게요. 하, 새해 맞이로 너무 다시 풀어주는 거 조금 아쉽긴 하지만 네, 한번 다시 한번 해봅시다. 자, 마이너스 사분의 일의 제곱이면 이것도 똑같죠. 루트 마이너스 a의 제곱은 뭐 a다. 그러면은 얘 같은 경우에 뭐로 나와? 그냥 사분의 일로 나와. 근데 양의 제곱근이니까 이거 사분의 일 맞네. 얘는 현재 십인데 얘 음의 제곱근이면 마이너스 루트 십이겠죠? 음, 그러면은 a는 사분의 일이고 b는 십이 되니까 정답은 이분의 오가 된다. 네, 여기까지 하고 잠깐 끊어갈게요.